제가 보니까 각 층마다 좋은 그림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 그림들을 손수 그렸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.
네.
그림을 이렇게 다 그리신 이유가 있으세요?
사실은 제가 그림에 소질이 있는 것도 사실은 제가 몰랐거든요.
저?
살 한 살 나이 먹어가면서 이제 내 인생에 좀 뭔가 남기고 싶다. 그런 뭐 운동도 좋아해서 운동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랬지만 그래도 뭔가 남기고 싶고 제 가족들을 이렇게 제 손으로 사진이 아닌 그림으로 남기고 싶어서 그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
너무나 보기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른 일식집도 많이 있는데 가보면은 딱딱한 분위기를 많이 느꼈는데 여기는 들어올 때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웃는 표정으로 이렇게 맞아주시는 걸 봤습니다.
네.
혹시 뭐 어떤 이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저는 항상 직원들이 행복해야 손님들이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든 직원이 행복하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너무 몸이 힘들다 보면 삶의 질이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다른 업체보다는 휴무를 꼭 하나씩 더 쉬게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월요일날 출근했을 때 내 몸이 가벼워야 이게 고객한테 서비스가 달라지잖아요. 그래서 항상 급여를 많이 줘야 행복하기도 하겠지만 피로가 쌓이면 또 직원들도 일하는데 아무래도 웃는 얼굴이 떨어지니까 될 수 있으면 한 사람 인건비를 좀 더 투입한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쉬니까 결국에는 인건비도 그렇게 크게 차이는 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직원이 행복하게 <laughs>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. 어떻게 보면은 직원의 행복이 곧 이곳의 가장 큰 경쟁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 네.
아무튼 요즘 일본의 어떤 불매운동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일식집이나 이런 데도 많이 타격을 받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뭐 이곳은 잘 극복할 것 같습니다. 선생님의 계속 환한 웃는 모습으로 인해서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네. 저렇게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을, 뒷모습에 제가 항상 마음속으로 90도를 절을 하고 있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 누가 나를 위해서, 물론 본인을 위해서도 하겠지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계속해서 많은 성장하기를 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